이제 모래를 이 거실에 다 한번 뿌려볼까?
우리 중에도 충분히 잘 따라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근데 어때요? 오늘은
이리 와. <laughs> 앉아, 앉아, 앉아. 얘 못 내려와요, 얘는. <laughs> 진중한 아주 성격이라. 이리 와. 방울아, 간식? 간식 먹을까? 간식 먹을까? 간식? 간식 먹을까? 간식? 간식, 오, 간식 줄게, 간식. 간식 먹자. 먹을까? 이거 먹을까? 맛있어? 아이, 잘했어, 아이, 잘했어. 너무 잘했어요. 비는 어디 만져질까요? 배 만져질까요? 아니, 가버리네. 어머, 비누가 너 밥 뺏어 먹고 있다. 바빠, 하여간. 뭐시기 이 좁은 집에서 너는 이렇게 바쁘니? 응?